2026년 초고령사회 진입, 이것 모르면 노후 준비 헛수고입니다. 핵심 혜택 4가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어분들의 든든한 노후 파트너, 따스한 은빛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제 곧 다가올 2026년이 대한민국 역사상 얼마나 중요한 해인지 알고 계신가요? 대한민국 국민 5명 중 1명이 어르신이 되는 이른바 초고령 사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해입니다. 국가적으로 비상이 걸린 만큼 정부에서도 어르신들의 소득, 의료, 일자리, 주거를 위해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역대급 복지 카드들을 꺼내들었습니다. 오늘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셔도 2026년부터 여러분의 통장에 꽂히는 돈이 얼마인지, 아플 때 간병비 걱정은 어떻게 덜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서 살아야 가장 혜택이 큰지 완벽하게 알 수 있습니다. 특히 1번 항목인 연금과 2번 항목인 간병비는 자칫하면 수백만 원의 혜택을 놓칠 수 있으니 집중해주세요. 자, 그럼 2026년 대한민국 시니어 복지 대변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부 돈 걱정 덜어드리는 소득 지원의 변화. 1. 기초연금 40만원 and 연금 감액 폐지. 가장 먼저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돈 이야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2026년부터는 주머니 사정이 좀 더 넉넉해질 전망입니다. 첫 번째로 기초연금입니다. 현재 약 33만원 수준인 기초연금이 2026년부터는 월 최대 40만원으로 인상됩니다. 물론 모든 분이 한꺼번에 오르는 건 아닙니다. 우선 소득이 조금 더 낮은 어르신들부터 40만원을 먼저 드리고 2027년에는 전체 대상자로 확대한다는 게 정부의 계획입니다. 내가 대상인지 확인하는 방법 잊지 마셔야겠죠? 두 번째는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바로 노령연금 감액 제도 완화입니다. 그동안 국민연금 받으면서 일 좀 하려고 하면 돈 번다고 연금을 깎아버려서 속상하셨죠? 이제 그 기준이 확 올라갑니다. 2026년부터는 월 소득이 약 500만원 초반대까지는 연금이 1원도 깎이지 않고 전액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음 편히 일하셔도 됩니다. 2부 아파도 안심, 의료와 돌봄의 혁명. 2. 간병비 국가지원 and 살던 집에서 받는 돌봄. 나이 들면 가장 무서운 게 병원비, 그 중에서도 간병비죠. 간병살인이라는 무서운 말이 나올 정도로 가족들에게 큰 짐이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은 이 걱정이 크게 줄어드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정부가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를 본격 시행합니다. 그동안은 간병인 비용을 개인이 다 냈어야 했지만 이제 건강보험 혜택을 받게 됩니다. 본인 부담이 30% 수준으로 확 줄어듭니다. 하루 10만원 넘게 들던 간병비가 2에서 3만원대로 낮아지는 마법 같은 변화가 시작되는 거죠. 여기에 하나 더. 2026년 3월 27일부터는 지역 돌봄 통합지원법이 전국에서 시행됩니다.
이게 뭐냐고요? 이제 아프다고 무조건 요양원이나 병원에 가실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내가 살던 우리 집에서 의사 선생님이 왕진을 오고 간호사가 방문 간호를 하며 식사와 청소까지 도와주는 서비스가 전국 시군구 어디서나 가능해집니다. 내 집에서 편안한 노후, 이제 꿈이 아닙니다. 3부 일하는 즐거움, 노인 일자리 115만 개. 3. 역대 최대 규모 일자리 and 안전한 근로 환경. 세 번째는 일자리입니다. 2026년에는 무려 115만 2천 개의 노인 일자리가 깔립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많은 숫자입니다. 단순히 용돈벌이만 하는 게 아닙니다. 요즘 어르신들 능력 많으시죠? 디지털 기기를 가르쳐주는 서포터즈, 지역사회 문화를 알리는 해설사 등 전문성을 살린 사회서비스형 일자리가 대폭 늘어납니다. 월급도 공익형보다 훨씬 많아서 생활에 큰 보탬이 되실 거예요. 무엇보다 고무적인 건 안전입니다. 일하시다 다치시면 안 되잖아요. 2026년부터는 모든 일자리 사업에 안전전담 인력이 배치되고 일하기 전 안전교육도 훨씬 꼼꼼해집니다. 건강도 챙기고 보람도 찾고 지갑도 채우는 일석삼조의 기회, 2025년 연말 신청 기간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4부 호텔 부럽지 않은 고령자 전용 주택. 4. 월세 5만원? 고령자 복지주택 공급 확대. 마지막 네 번째는 어디서 사느냐, 즉 주거의 변화입니다. 혹시 고령자 복지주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집안에 문턱이 없고 화장실에 안전 손잡이가 있고 아래층에는 바로 사회복지관이 있는 어르신 전용 맞춤형 주택입니다. 정부가 2026년까지 이 복지주택 공급을 크게 늘립니다. 특히 소득이 낮은 어르신들은 월 임대료 5만원에서 10만원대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혼자 계시다 응급 상황이 생기면 AI 스피커나 스마트 센서가 바로 감지해서 구조해주는 최첨단 시스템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자녀들에게 짐 되기 싫고 혼자 살기는 불안하셨던 분들에게는 이보다 좋은 소식이 없을 겁니다. LH 한국토지주택공사 홈페이지나 동사무소 공고를 수시로 확인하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나레이션 자, 소득부터 주거까지 2026년에 달라지는 4가지 핵심 복지를 훑어봤습니다. 내용이 정말 방대하죠? 하지만 핵심은 하나입니다. 국가가 여러분의 노후를 더 적극적으로 책임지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2026년부터 달라지는 4가지 핵심 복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이 모든 혜택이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도 챙겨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내용들 메모 잘하셨나요? 2026년 사업은 보통 2025년 연말부터 각 동사무소와 기관에서 접수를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활기찬 2026년을 위해 저도 계속해서 가장 빠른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